어린 왕자는 말했습니다. 사막이 아름다운 것은 어딘가에 우물을 숨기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의 마음은 지금 사막 같겠지만 분명히 어딘가에는 샘이 숨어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속 샘은 무엇인가요?
그렇지. 내 마음이 사막 같긴 하지. 잘 들어갔지? 아, 아니, 아닌가? 어, 아. 이거 봐. 신기하지?
그러게.
누가 이런 거 썼을까?
신기하긴 하다.
어? 할아버지!
오, 여기서 또 만나네요.
할아버지? 친할아버지셔?
아, 아니. 우연히 만난 할아버지인데 여튼 좋은 할아버지셔.
어디 가요?
아, 저희 무지개도로 아세요? 저희 거기 가고 있어요.
아, 무지개 해안도로. 요즘 거기 젊은 연인들이 많이 가는 곳이죠?
아, 저희는 사귀는 사이 아니에요. 저희 친구예요.
그 친구의
<laughs>
친구 아닌 것 같은데.
친구.
친구. <laughs>
네, 친구죠.
관상 봐줄까요?
네.
음, 얼굴이 전반적으로 궁상 맞네요.
네?
이목구비는 질서정연한데 낯빛이 초라해요.
어.
보자. 아, 운명적 사랑이 아주 가까이 있어요.
가, 가까이요?
아주 아주 가까이 있어요.
오.
용기를 내세요. 운명이 찾아왔을 때는 용기를 내셔야 합니다.
네.
두 주먹을 쥐고 눈을 똑바로 뜨고 용기를 내세요.
요, 용기를 내자!
자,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게 끝이에요?
이 정도면 만 원치 다 됐어요.
저, 저 혹시 계좌이체도 되나요? 아, 아, 현금만? 현금 있어. 아, 아, 다행이다.
보자. 아, 굉장히 밝고 항상 웃고 있지만 모든 걸 가슴속에 새기는 스타일이네요. 조금 눌려있고 왠지 힘들어 보여요. 자, 웃어보세요. 활짝.
음.
웃어도 눌려요. 이러면 안 되는데.
너 웃지 마라.
올해 꿈을 되찾는 한 해가 되겠어요. 그래서 남자로부터는 멀리 일을 좀 더 가까이 하세요. 다만 일터에서 운명적 만남을 갖는 한 해가 될 수도 있어요.
어, <laughs> 진짜요?
<laughs> 어, 아니요. 어, 저 회사에 남자 없어요.
어쨌건 기억하세요. 올해 꿈을 되찾는 한 해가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예요. 만 원입니다.
저, 저만요? 야, 너 아까 만 원 뽑은 거 있다 했잖아. 그거 좀 빌려줘봐. 내가 금방 갚을게.
알았어, 알았어.
<laughs>
음.
저 할아버지 사기꾼인 것 같아.
아, 에이. 아, 너 파일럿 준비는 잘 돼가?
그냥 뭐 열심히 하고 있지. 응. 그 나 첫 비행기에 너 태워줄게.
아, 뭐라고? 나 못 들었어.
<laughs> 아, 그, 야, 야, 차 온다, 차 온다, 차. 어, 조심해야겠다.
어? 어디? 그래.
응. 아, 맞다. 이현이 너 그 비행기 만들고 싶다던 꿈 이제 포기했어?
뭐 인생이 전공 따라가냐?
그럼 못 따라가?
글쎄, 나도 잘 모르겠다.
응. 괜찮아?
음, 괜찮아. 아니, 안 괜찮아.
뭐야. 괜찮다는 거야, 안 괜찮다는 거야?
음, 괜찮아지고 있는 중? <laughs>
어, 야.
좋다. 넌 주황색 하면 떠오르는 건 없어?
주황색? 나 블랙박스.
블랙박스?
너 그거 알고 있어? 블랙박스는 난 지금까지 까만색인 줄만 알았거든?
까만색이 아니야?
아니야. 너 몰랐어?
나 몰랐는데?
블랙박스는 오렌지색이야.
진짜로?
응. 그 추락했을 때 눈에 잘 보이게 하려고.
블랙박스가 오렌지색이라니. 올해 들은 이야기 중에 단연 꼴등이다.
그 정도라고?
<laughs>
아. 조심해서 내려.
어, 고마워.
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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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 너 혹시 기억나?
뭘?
네가 내 마니또였던 거.
아, 많이 또. 아, 내가 너 많이 또 했지?
그때 너 나한테 뭐 선물했는지 기억해?
글쎄, 뭐였지? 뭐, 필통이었나?
이거.
이게 뭐야?
네가 나한테 줬던 마니또 선물.
내가 이걸 너한테 선물로 줬다고?
응. 너, 너 혹시 기억 안 나?
아,
그 왜 나 학교 다닐 때 자꾸 뚱뚱해가지고 별명이 크리보였었잖아. 야, 너 진짜 기억 못하나 보다. 너 대단했었는데.
내가 대단했어? 왜, 왜, 왜? 어떻게 대단했는데?
너 우리 학교 유희왕이었어.
유희왕. 어, 유희왕 카드를 막 많이 모았던 것 같긴 한데 내가 막 누구를 괴롭히고 막 그랬던 기억은 없, 없는데.
그 당시에 가장 센 카드가 푸른 눈의 백룡이었거든? 그걸 누가 갖고 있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너가 그 푸른 눈의 백룡을 이 크리보로 무찌른 적이 있었어. 야, 그건 아직까지 동창회에서 회자되고 있더라. 그리고 그 카드를 너가 나한테 많이 또 선물로 줬었고.
아, <laughs> 어. 근데 이걸 아직도 이렇게 간직하고 있었다고?
크리보가 진짜 지켜주더라고.
아, 그래? 근데 이걸 왜 나한테 다시 주는 거야?
그냥 뭐 언젠간 너한테 돌려주고 싶어서.
너 기억력 진짜 좋다. 이걸 어떻게 다 기억하고 있어?
기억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아니지. 그걸 어떻게 다 기억해.
진짜 몰랐구나. 너 내 첫사랑이야. 아, 그 버스가 안 네. 버스. 음. 아, 맞다. 나 그 근처에 할, 할머니 댁에 나 잠깐 들려야 될 것 같아. 어, 나 받아올 게 있는데 그걸 깜빡했네.
아, 어.
그 어머나, 그 매주. 아, 내가 그걸 까먹고 있었어. 어떡해. 엄마한테 혼날 뻔했다. <laughs> 그, 그, 그래.
외주는 받아야지. 어.
버스 곧 오니까 그, 잘, 잘 하고 가.
어, 어, 어. 나 걱정 마.
내가 이제 현금 안 받는데 우리 카드 찍어.
카드 있어, 나.
어,
어. 안녕, 가, 가.
어.
어. 뭐야? 아니, 걔 갑자기 왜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아니, 왜 이래. 어.
자주 만나네요. 어디 가요?
아, 아, 저 뭐 좀 찾으려고요.
혹시 편지인가요?
어떻게 아세요?
놀라지 마세요. 제가 미래에서 온 당신의 남편입니다.
저 아득하기만 한 별에서 내려다보면 이 기나긴 어둠 뒤로 해가 떠.